이십 년 전인 이천 년대 엠피쓰리 플레이어 하면 레인콤의 아이리버, 피엠피는 거원 시스템, 내비게이션은 팅크웨어, 이 보이스 레코더는 소니, 공학계산기는 카시오, 이 제품들이 인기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들 기기는 어디로 갔을까요? 자, 모두 스마트폰 앱으로 대체됐죠. 엠피쓰리 플레이어는 멜론으로, 피엠피는 유튜브로, 내비게이션은 티맵으로 모두 대체되었죠. 즉, 소프트웨어가 하드웨어를 집어삼켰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바일 다음에 에이아이 시대는 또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출시될 갤럭시 에스 이십사에서는 실시간 통역 기능이 탑재될 예정인데, 이 기능은 스마트폰 내에 에이아이 기능이 탑재되어서 구현됩니다. 인터넷에 연결되지 않고도 폰 내에 에이아이를 통해서 구현되기 때문에 보안 문제나 개인정보 이런 걸 안전하게 지킬 수 있죠. 심지어 통화 내용은 통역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화면에 텍스트로 표시도 됩니다. 이러한 것을 가리켜서 On-device 에이아이라고 부릅니다. 에이아이가 디바이스에 기본 탑재되는 것이죠. 애플도 에이작스라고 하는 자체 엘엘엠을 개발해서 아이폰이나 맥북 프로 그런 곳에 그런 기기에 탑재할 예정이고, 이런 에이아이 기술이 스마트폰의 사용을 더욱 편리하게 도와줄 것입니다. 자, 이처럼 에이아이는 기존 제조업에 새로운 사업 혁신의 기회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기존의 스마트폰이 가져다준 변화는 아날로그 디바이스, 즉 하드웨어를 소프트웨어로 대체한 디지털화였다면, 이제 새로운 에이아이 시대에는 거꾸로 에이아이가 하드웨어에 탑재되어 하드웨어의 사용을 더욱 편리하게 돕고 성능뿐만 아니라 기능을 강화시켜주는 아날로그화의 대전환이 본격화될 것입니다.